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제사십오 회 삼 일차 일요 경륜, 오늘도 광명 스피돔에서 함께하겠습니다. 우수 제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김한울 선수가 책임 선두로 초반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. 일곱 명의 선수들이 삼 코너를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세 번째 자리에 있던 이 번 최근영 선수가 외선으로 빠르게 빠져나와 대열 앞쪽으로 나서고 있습니다. 대열 선두 자리 겨냥하고 있는 이 번 최근영, 뒤쪽으로 육 번 송승현 선수도 올라왔고 빨간색 유니폼의 삼 번 박지웅 선수도 탐색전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 육 번 송승현 선수가 선두가 됐고 다시 외선으로 빠져나온 사 번 김한울, 대열 두 번째 겨냥하고 있다가 다시 선두까지 가는 사 번 김한울 선수입니다. 사 번 김한울 선수가 다시 선두가 됐습니다. 우수 제팔 경주 계속되는 탐색전 속에 대열 바깥쪽에 빠져나와 있는 삼 번 박지웅 선수가 구십오 점대 종합 득점을 보유하고 있는데요. 최근 돋보이는 기록입니다. 어제는 오 위에 머물면서 아쉬웠는데요. 삼 번 박지웅 선수가 다시 외선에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고 그 뒤쪽으로 칠 번 정재성 선수가 따라갑니다. 선두에 있는 사 번 김한울 선수 어제 선행승부로 삼 위 입상 가져갔습니다. 우수 제팔 경주 선두돈 주로 벗어나면서 선두가 된 삼 번 박지웅, 삼 번 박지웅 선수 앞쪽으로 치고 나서는 오 번 고요한 선수입니다. 오 번 고요한 뒤쪽으로 일 번 윤진철, 안쪽으로 삼 번 박지웅, 삼 번 박지웅 선수 바깥쪽으로 사 번 김한울, 사 번 김한울 선수가 선두에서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, 사 번 김한울 선수입니다. 뒤쪽으로 마크 삼 번 박지웅, 이어서 칠 번 정재성, 사 번, 삼 번, 사 번, 삼 번, 칠 번 선수가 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전력 질주하는 사 번 김한울 뒤쪽에서 기회를 엿보는 삼 번 박지웅, 이어서 칠 번 정재성, 육 번 송승현, 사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, 삼 번, 삼 번, 사 번, 육 번, 칠 번. 삼 번, 사 번, 육 번, 칠 번 선수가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고 기회를 노려보던 삼 번 박지웅 선수가 막판 추입으로 결-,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광명 제팔 경주였습니다.